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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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저희가 해볼 것은 글라스 페인팅입니다. 글라스 페인팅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죠.
이제 글라스 페인팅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유리에 그림을 그리는 건데요. 이제 준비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유리가 들어있는 액자, 그리고 저희가 그릴 사진을 컬러로 프린팅 해놨는데, 이게 원본 그대로 그리고 싶으시면은 글라스 페인팅을 그렸을 때 좌우 반전이 돼서 그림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 프린팅을 하실 때 반전해서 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유리에 선을 딸 수 있는 이제 유성펜이랑 팔레트랑 붓 준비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크릴 물감 저희가 준비물로 챙겼습니다. 제가 좀 그림 실력이 부족할 것 같다면 얇은 거. 그리고 이거 가능하시면 이렇게 마킹 해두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.
마킹.
네.
<clears throat>
네, 마킹 중요해요. 나중에.
한 곳에다가만 해?
저희는 좀 맞으니까 한 것만 해야 되는데 증명형 같은 경우는 여러 곳 하는 게 좋겠네요. 십자로. 네.
아, 십자로. 오케이.
오케이. 자, 이제 여기서 보이는 사진 있잖아요. 그대로 네임펜으로 그림을 그려줄 거예요.
네?
<laughs> 제 거 한번 보실래요, 형들?
네.
보시면 여기서 나무를 이런 식으로. 오, 왜 이렇게 손이 떨리죠?
겉에 테두리를.
네, 이거 좀 네임펜에 좀 진하게 칠해주셔야 나중에 이뻐요. 얇은 걸로 하시면은 이게 네임펜이 좀 연하게 나와요. 얇아가지고.
아, 진짜?
그래서 덧칠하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. 지훈님 한번 볼까요? 좀 잘하고 계신데요?
오케이.
준영도 이 사진을 이런 식으로 그러면 <laughs> 아니, 귀엽고 좋아요. 저는 이 절벽, 폭포의 이런 바위들을 간결하게 표현하는 거, 이런 게 근데 진짜 이쁘거든요. 이거 색칠하면. 어차피
선생님, 물색 어때요?
좋네요. 좋아요.
좀 어지러운가요?
아니요, <laughs> 좋아요.
조언을 해주세요, 선생님.
<laughs>
좋아요 말고 전 좋아요.
아니요, 그 자신만의 그림 만드는 건 좀 좋아요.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.
네, 그럼 바로 칠합니다.
<laughs> 그죠? 은근 이쁘죠, 형? 근데 보면 형 슈님 이쁘지 않아요?
어지러운데요?
생각보다 괜찮은데?
그죠? 다 이런 느낌이라니까요.
그 위에 또 덮고 덮고 할 거 아니야?
네.
덮고 덮고 해야지.
벌써 깨달아 버렸어요, 이 사람은.
이 사람이요?
<laughs> 이거 이렇게 찍어버렸네. 이 사람 벌써 깨달아 버렸어요. 어떻게 써야 하는지. 덮는 원리를 깨달아 버린 사람이에요, 글라스 페인팅에.
저 떨궜어요, 물감을.
뭐요?
뭐 어때요? 그거 쓰면 되죠?
바닥에서 떨어뜨렸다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.
이 절벽 쪽을 아예 다 하셨네요, 벌써.
처음 해보는 거 치고는 예, 돌 색깔을 좀 늦게 파악했어요. 색감을. 예, 그게 좀 아쉬운데 그거 빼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, 나름.
이뻐요. 느낌 있어요. 이쪽도. 싱그럽네요, 진짜. 괜찮아요. 귀여운데요, 형 약간?
망했는데요, 그냥?
아니요.
하늘은 진짜 잘 된 것 같아요.
네, 이뻐요, 진짜. 저도 이제 여기 밑에 있는 여기 밑쪽 색깔 칠하고 있고요. 저는 이 정도 했습니다, 지금.
오, 김민주 씨 많이 하셨네요.
네, 일단 풀 쪽을 거의 끝내가는 과정인데,
한번 뒤집어 주시죠.
오! 생각보다 잘 됐는데?
오,
예, 약간 이런 부분 좀 메꿔주면, 오, 이쁘다. 근데 진짜 이쁘다.
와, 재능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
근데 진짜 이쁘다. 아싸. 그러면 더 집중해서 할 수밖에 없겠군요.
<laughs> 말을 더 안 하시겠다는 거네요.
네, 바로 그거죠.
일단 제 그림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. 지금 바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튼 뒷면은 이렇게 또 <laughs> 보실 때 엉망일 수 있는데 뒤집어 보면 또 이따가 말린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둘은 이 완성을 한 상태고 이쪽 한 분만 하늘만 칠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.
됐어. 자, 진짜 끝! 자, 이렇게 오늘 글라스 페인팅을 맞춰봤는데요.
네.
확인을 한번 해볼까요?
네, 제가 정리도 다 하고 이제 드라이기로 살짝 말려놨거든요.
네.
먼저
열어볼까요? 저는 우선 제일 못했기 때문에.
뭔가 느낌이 있긴 해요. 뭐랄까 전체적으로 좀 약간 단색 느낌이 나긴 하는데 또 그 맛 아니겠어요?
그쵸.
원본이랑 같이 한번 비교해 주실래요?
아, 이게 <laughs> 왜 웃으시죠?
꼭 확인 사살을.
이렇게.
나쁘지 않은데요?
재밌었어요. 네, 이제 저도 이쁜 것 같은데요, 진짜?
네, 전 잘했다고 생각해요.
오케이. 다음.
다음.
이런 약간 꽃 같은 거 표현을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 한 것 같아요. 나뭇잎이라든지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부분이 되게 많긴 하네요. 뭐.
이렇게 됐죠? 저는 만족합니다.
오, 근데 진짜 되게 잘하셨어요.
저는 만족합니다. 이 정도면 이쁘다 생각합니다.
네. 저는 약간 이게 마음에 드네요. 이런 거. 이런 벽 같은 거랑 여기 나뭇잎 이런 게 되게 표현을 잘한 것 같아요.
아, 근데 약간 이게 여기 이 꽃이 이게 좀 아쉽다.
네. 근데 뭔가 약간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것도 나름 잘 된 것 같아요, 되게.
조금 하네요.
감사합니다.
저보단 아니지만.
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글라스 페인팅을 한번 해봤는데요.
네.
저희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